오셨어요? 어느 멋진 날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나만의 기본 그 5번째 이야기로 쿠키와 빵을 구워 좋은 사람과 티타임을 갖는다에 대해 들려드렸습니다. 오늘은 나만의 기본 그 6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만의 기본 6번째, 유리병은 재사용한다. 나만의 기본 세 번째, 장을 볼 땐 에코백, 면주머니, 빈통을 이용하여 플라스틱과 비닐 사용을 줄인다에 대한 제 채널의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저는 친환경 살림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아직 완전한 제로웨이스트까지는 아니지만 재활용과 재사용으로 버리는 쓰레기 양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제품이나 비닐 사용을 줄이는 것 외에 제가 실천하고 있는 친환경 살림 방법의 또 다른 한 가지는 바로 유리병을 재사용하는 것입니다. 살림을 하다 보면 공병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저는 이러한 유리병을 버리지 않고 깨끗이 씻고 라벨을 제거한 후 열탕 소독을 하여 재사용합니다.
이렇게 먹고 남은 쿠키를 유리병에 넣어 보관하면 바삭함과 고소한 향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또 외출 시에 유리병째로 가방 속에 넣어가서 간식으로 먹기도 합니다. 이렇게 작은 병은 피크닉 갈 때 잼이나 각종 소스를 덜어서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이건 가장 최근에 생긴 공병인데요. 깨끗이 씻은 후 소금물을 담아두어 혹시 남아있지 모를 잔여물과 냄새를 제거합니다. 각종 향신료와 집에서 직접 만든 장아찌, 그리고 곡물을 보관하기도 합니다. 또 저의 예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제가 집에서 직접 만든 그릭 요거트를 큰 유리병에 담아두고 먹습니다. 이렇듯 유리병은 저장 용기로서 계속해서 훌륭하게 그 쓰임을 합니다. 제 눈에 유리병은 마치 도예가가 손으로 잘 빚은 도자기처럼 유리로 만든 하나의 예술작품과도 같은 그릇으로 보입니다. 환경을 위하는 일이면서 음식을 오래 저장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예쁘기까지 하니 저에겐 유리병을 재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제게 있어 공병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재사용하기에 더없이 훌륭한 그릇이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이렇듯 유리병 재사용은 제게 하나의 생활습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러분은 환경을 위해 어떤 일들을 실천하고 계시나요? 저에게 이메일이나 댓글로 여러분의 팁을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멋진 날 되세요.